안녕하세요. 순꿀이 순무 엄마 순설입니다. 오늘은 12월 31일 2021년의 마지막 날인데요. 이제 순무가 예정일도 딱 이틀이 남았고 오늘 마지막으로 코로나 검사를 받으려고 합니다. 미리 받아두면 응급으로 받을 필요가 없고 남편이 중간에 나가서 받을 일도 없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려고 해요. 이번 주에만 코로나 검사를 지금 세 번째 받고 있는데 오늘이 마지막이 될지 순무가 언제 태어날지 기대해주세요. 오늘 보고 싶다.
<laughs>
순무야, 엄마가 이렇게 너를 위해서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서 너무너무 잘 지내주고 있으니까 엄마 아빠랑도 건강하게 만나자. 형아한테 진짜 고맙다고 해야 돼.
맞아, 맞아.
검사를 받고 왔습니다. 근데 진짜 제가 지금까지 몇 번의 검사를 했지만 오늘 해주신 분이 제일 안 아프게 검사를 해줬어요. 정말. 순남님은 아팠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이 진짜 마지막 검사가 될지 아니면 1월 4일 유도분만까지 가가지고 저희가 한 번 더 검사를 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오늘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 순무의 생일이 언제가 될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희는 집으로 가서 다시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푸덕! 철푸덕!
<laughs> 아야 하잖아.
<laughs> 철푸덕! <laughs> 원래 이 베개 나는데 처음에 잘못한 거야. 철푸덕! <laughs>
엄마.
얘기해?
응.
철푸덕! <laughs> 철푸덕! 엄마 뽀뽀해줘야 할 거야. 엄마 뽀뽀해줘 그럼. 엄마 뽀뽀해줘. 여기도. 엄마도. 구르기.
우와.
구르기.
우와.
<laughs> 오늘 구르기. 구르기. <laughs> 엄청 잘하네? 더 잘해졌네, 오늘? 구르기. 물구나무. 은희야, 엄마 배에 누구 있지?
아빠.
배, 아, 치, 누, 엄마, 봄, 치,
엄마 배에 아기 있지? 은우도 엄마 배에서 뿅 나왔지? 은우야, 엄마가 아기 낳으러 가면 아빠랑 할미랑 할비랑 잘 있을 거야?
엄마, 저, 이, 치, 에, 어, 나, 차, 이, 그, 그, 오, 오,
경운기 크대터 얘기해달라고?
네,
그럼 엄마 말도 들어줄 거야?
네,
아기 낳으러 가면 아빠랑 할미랑 할비랑 맘마도 잘 먹고 잘 자고 있을 거야?
아야, 네,
아니야? 약속해줘. 약속. 잘 있어줘야 돼.
응,
은혜 엄마 배에 누구 있어?
앞에, 앞, 엄마, 배, 가, 치, 누, 엄마, 봄, 치,
맞아. 오늘도 엄마 배에서 뿅 나왔지.
엄마, 배, 가, 치, 누, 엄마, 봄, 치,
맞아, 맞아. 엄마가 조금 있으면 은우 동생 낳으러 갔다 올게. 그동안 잘 있어줘야 돼.
저.
1월 2일 4시 45분인데요. 지금 화장실에 갔다 왔는데 이슬을 본 것 같아요. 어느 때와는 색은 약간 다르지만 지금 상황상 이슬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슬이 비쳤다고 하니까 순남님이 바로 병원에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어봤는데요. 이슬이 비쳤다고 해도 진통이 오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리고 순꿀이 때는 하루에서 이틀 정도 후에 진통이 왔었는데 둘째 순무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몇 시간이 걸릴지 또 며칠이 걸릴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모레에 유도분만을 잡아놨지만 일단 자연 진통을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이슬이 나왔으니까 진짜 이제 출산이 <laughs> 임박한 것 같아요. 순무야, 이제 나오고 싶은 거니? 아는 아픔이라서 더 무서운가 봐요. 진통이 어떤 아픔인지 알기 때문에 더 겁이 나네요. 코가 너무 아프네. <laughs> 제가 조금 전에 이슬을 봤다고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내일 오전이면은 그 전에 받았던 코로나 검사 유효기간이 끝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부랴부랴 찾아봤더니 5시 반까지 코로나 검사를 하는 곳이 있어가지고 빨리 와서 후딱 검사를 받았습니다. 오늘이 주말이어가지고 조금만 늦었으면 검사를 못 받을 뻔했어요. 이제 검사를 받았으니까 내일 모레 유도분만 날짜까지도 유효한데요. 이 검사 결과는 당연히 음성이겠지만 결과도 기다려보고 순모도 같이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 코로나 검사 끝!
오늘은 1월 4일 7시 반입니다. 유도분만 날짜까지 왔네요. 순꿀이가 자연진통으로 나왔기 때문에 순무도 순꿀이랑 비슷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유도분만까지 하게 될 줄은 진짜 몰랐어요. <laughs> 뭔가 어제 밤부터 가진통도 좀 있었고 그리고 이틀 전에는 또 이슬을 봤기 때문에 그 사이에 나와줄 줄 알았는데 순무는 아직 엄마 배가 너무너무 좋은가 봅니다. 이제 유도분만이 9시에 예약돼 있어가지고 좀 이따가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갈 건데요. 속이 불편하면 유도분만 당시에 그 촉진제 같은 약물 때문인지 토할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간단하게 계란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이제 엄마한테 전화를 좀 해봐야겠어요.
어, 소리야.
엄마, 나 좀 이따 병원 가.
9시에 간다면서 벌써 가?
일어나서 준비하고 좀 8시 좀 넘어서 출발하려고.
어, 그래. 아이고, <laughs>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어머님도 똑같이 얘기하시던데.
응?
어머님도 똑같이 얘기하셔.
그러니까 말이야. 겁먹지 말고, 설이야.
뭐 엄마도 무서웠다며.
난 무섭다고는 안 했는데.
힘들었다고?
아니, 설이 때 촉진제 맞았다고 그랬지. 나 무섭다 소리는 안 했는데, 엄마는 무슨 생각으로 갔냐면, 남들도 다 낳는데 나가 못 낳나 그 마음으로 갔는데.
난 오늘 땐 그랬는데
<laughs> 그럴 땐 그랬는데,
유도분만 하게 될 줄 몰랐지.
걱정하지 말고 설이 마음 편하게 먹어. 그리고 알지? 조금만 아픈 거 참으면, 몇 시간 아픈 거 참으면 이쁜 은우 같은 얘기 나오는 거.
알았어.
알았어. 잘 다녀오고.
이따 연락할게.
아이고, 준석이랑 둘이 또 같이 고생하겠네.
그래도 새벽에 가는 게 아니라 잠은 잘 잤어.
아, 그래, 알았어. 설이야,
왜?
사랑해.
알았어. 나도 사랑해.
알았어. 음.
엄마 너무 긍정적이지 않아?
틀린 말씀은 아니지.
엄만 긍정왕이야. 아, 어머니 오늘 깼나요?
응, 이제 깨, 왜?
아, 아니요. 저 병원 갔다 온다고 인사드리려고요.
응, 아버지? 아빠?
아니요. 두 분 다요. 지금 좀 이따가 8시 좀 넘어서 가려고요.
응. 8시 좀 넘어서?
네.
응, 응. 그래, 바꿀게.
응,
아, 아니요. 아버님 병원 가기 전에 그냥 전화 드렸어요. <laughs>
그려. 하여튼간 잘 다녀오고, 힘들겠지만, <laughs> 이쁜 잘 다녀와.
네. <laughs> 네.
뭐 저기 한 거 있으면 얘기하고.
네. 무슨 일 있으면 또 연락드릴게요. 오늘 아직 자나 봐요.
아니요, 이제 일어났어, 지금.
아, 네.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걱정하지 마. 하여튼 편히 있다가, 하여튼 저기 잘하고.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 아, 그래.
<laughs> 네.
끊어.
네. 자기야, 오늘 나을 때랑 달라.
응? 왜?
더 긴장된다니까? 유도분만 실패 사례를 너무 많이 주변에서 들어서 그런 것 같아.
잘 될 거야.
화이팅! 코로나 음성 확인 문자 찾고 있는데 음성. 이제 분만실로 들어갈 거예요. 순꿀이 때는 아픈 채로 들어왔는데 지금은 가진통 정도만 있어서 약간 생리통 같이 허리가 아프고 배가 좀 불편해요. 너무 가까이 찍는 거 아니야?
가까운데 그럼 가깝게 찍기 지금.
<laughs> 너무 작정하고 나오러 가는 것 같아서 더 긴장돼. 여기 2층 분만센터 누른다. 응?
그 유도분만 하는 거 맞았어?
여기다가 이게 포도당인데 주사기로 촉진제를 같이 섞어주셨어.
저기 짐벌은 왜 있어?
이거 애기 안 내려오면 타기도 하나 봐.
쓰라고?
25분에 투약해주셨어. 그리고 나 여기 피 났어.
왜?
아니, 손이 끈적끈적해가지고.
그 말씀드렸어?